나 무서워.
저기 버그네?
벌레가. 대성공!
어이.
선물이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럴. 자, 페이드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픽?
아, 못 믿었다, 씨발.
못 믿었다네, 씨발.
<laughs> 아, 진짜 믿었으면.
<laughs> 못 믿어. 와이드.
반, 반. 아, 늦었, 졌다.
볼 수 없을걸?
좋은데? 깡개체 가자, 깡개체 가자! 깡개체 가자!
가자!
뭐야?
<laughs>
뭐야?
깡따구인데?
열받지 마. 내가 원래 조용해.
어, 같이 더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모임 저 병신.
재장전 중.
시티 봐주는 중.
나이스.
모임 저 병신. 아, 뺐다.
이번엔
나이스.
박스 다운, 아이 다운.
운이 없네.
어?
병신. 지랄하네, 진짜.
이게 뭐야?
지랄을 한다, 그냥.
아, 미안하다.
이 새끼 여기서 두 번 낙사하노, 씨발.
아, 나 진짜.
병신.
나이스.
십 초 남았습니다.
오! Oh my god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오.
어, 리그다.
우와.
잘 가.
다 먼저.
왼쪽 왼쪽 왼쪽.
발을 묶을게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o! No!
어? 어? 씨발 뭐야 나.
잠깐만요. 우리 소가 없어졌는데?
<laughs>
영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육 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 깜짝아.
미안, 어린 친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?
달성.